뭐야, 갑자기 왜 다 음소거 모드야?
아니, 지금 한 명
어?
그렇구나.
남았어요.
<laughs> 뭐야, 왜 갑자기 다 음소거야?
형 불청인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건데. 이 현장에
너 맵채야?
그건 때린 게 아니고 찍은 거잖아.
태풍.
어, 우리 잉문 가야 되는데.
김매직.
어, 우리 잉몬도 가야 돼.
어? 자리 있나요?
자리는 있어요. 근데 저 계획해야 되는데.
그 자리.
나도 내 방송을 제일 바란다.
우리도 있었는데, 학생.
와,
겁나 가오에 찌들어 있을 때.
형님, 저희 알고 지낸 지 2년 됐는데. <laughs> 어?
그래서 조금 무서웠어.
감사하다고 해야 돼요? 아니면 첫풍을 일단 풍잠을 풀었는 최소가 한 시간이에요. 뭐, 나 방금 시야가 어지럽다가 지금 시간 돌아가는 건 잘 보이거든. 어?
그거를 이어서 너가 일진을 했어야지.
뭐야, 일진이었어?
어, 김매직.
지린다.
어, 뭐야?
멋있다.
뭐지?
역시 헤네시스 일진, 김보미.
형님, 혹시,
나 헬리스 일진인데, 뜨던지.
일진을 갖고 노는 일진.
<laughs>
어, 뭐지? 아니, 아니, 동파 형님 감사합니다. 근데 형님 이거 맞아요?
도라랑 도라랑 도라랑.
맞아야지, 맞아야지.
도라랑 도라랑.
그런 건 맞아야지.
나 지금 시야가 흐리거든.
그렇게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아니, 아니, 난 저 형님의 풍선을 지금 처음 봐.
사랑은 사랑은.
왜 너도 대리컨 해줘? 3억.
나도 조용했다.
오, 어, 형님, 감사합니다.
이따가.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게 일단 맞겠지? 아, 어, 어쩐지, 아니, 형님, 원래 풍 2년 이상 안 쏘셨잖아요. 그 BJ들 몇 명 때문에 원래 사람 지갑 본다고.
바지 떴어? 나는 뭐했지?
어, 순간 뇌가 고장났어요.
중학교 때? 보이지마 쉽게 깨지진 않을 거야.
형님, 그래서 이번 연도 겨울에는 붕어빵 장사 하십니까? 그 삼선 쓰레빠에다가 그 <laughs> 러닝티에다가 아디다스 추리닝.
난닝구.
난닝구, 난닝구. 어, 깜짝아, 씨.
아, 붕어빵 장사한다.
아니, 원래 동파 형님이 붕어빵 그렇게 먹고 싶으면 그렇게 해준다 했었거든.
어, 너
겨울에.
맞다, 나도 안 볶아.
아, 다른 사업 확장 중에도 너무 바빠요? 붕어빵은 언젠가 먹을 수 있겠지.
김보미 하는 붕어빵 장사는 캐시샵인 붕어빵 장사잖아.
난 잊지 않았다.
오빠한테 탄 거 다 준다.
어, 너 왜
오빠 이거
어, 왔어?
나한테만 그래?
먹어봐 이러면서 그 신메뉴
너 나한테 왜 그래?
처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개발해가지고 오빠 이거 한번 먹어봐.
아, 먹겠냐고.
어, 나 순간 머리가 어지러웠어.
안 그래도 타를 열심히 흡입 중인데 그걸로까지 먹으라고.
어?
나는
정빠 형님,
롤이 안 뜨는데?
현금만 만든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일단 챙겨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히 생각합니다, 형님. 근데 그게 연장일 줄 몰랐는데. 어쨌든 챙겨준 거니까요. 어, 프랜차이즈 어떤 거요? 근데 어떤 사업 하는데? 형은 원래 회사 운영하잖아. 중소기업.
그냥 일단 만들어 신메뉴.
한식?
그다음 오빠 먹어봐봐.
음식? 뭘?
어때?
아, 작년 말에 주식이랑 다 정리했어요? 자격증 다 딴 게 설마 한식집 차리려고?
이거 돈도 안 된다. 나 부업 해봤어. CGV 팝콘 CGV에 나초 들어가는 상자 그거 붙여봤어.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심심해서 자격증을 땄는데 난 그걸 심심해 또 사업하는 줄 알았지.
그리고 또 막 상자가 막 에버랜드에 들어가는 막 볶음밥 만들 때 쓰는 아, 볶음밥 담는 용기 그거 조립해봤어.
커피 나는 모든 게 다 회사는 매각했고.
용기가 대단하구나.
아니 그냥 20대 초반 때 뭐 해볼까 하고서 했는데.